자, 징계를 사전적으로 보면 뜻을 거스르는 자를 바로잡기 위해 훈육하고 벌함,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도록 꾸짖고 채찍함. 자, 징계를 우리가 왜 받느냐? 아버지와 아들 관계를 잘 생각해 보세요. 아버지가 웬만하면 매를 안 듭니다. 근데 뭐 할 때 매를 듭니다. 아버지의 뜻을 <laughs> 거스르면 매를 들게 돼 있습니다. 말을 안 들어. 그러면 매가 딱 올라옵니다. 근데 그게 그 율법처럼 네가 옳으냐 그러냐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으로 매를 든다 이 말입니다. 사랑으로. 결과적으로 뭐 하기 위해서? 잘 되라고. 잘 되라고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뜻을 거스르는 자를, 이 뜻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겠죠. 그 아버지의 뜻을 거스르는 자를 바로 잡기 위해 훈육하고 벌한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그것을 아는 사람은 주님의 뜻을 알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서는 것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께.